예, 가족 여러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 말씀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을 하루 종일 행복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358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이 찬양 하시면서 11월 4일입니다. 벌써 11월 4일 목요일 아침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 우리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의 진리 안에서 저희들에게 참 생명의 가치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을 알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기를 소원하며 조금이라도 나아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8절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오늘 말씀으로 복음의 진리에 반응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리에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약에 제공할 수 있다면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물론 책임은 각 개인에게 달려있죠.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 대신 반응해 줄 수가 없습니다. 각 사람의 의도적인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복음의 메시지는 언제나 사람이 반응하도록 인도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 복음에 대한 반응을 거절하면 그렇게 복음에 대해 반응을 거절하는 그런 마비 상태가 온다면 그에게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기 전에 상태로 돌아가 버리는, 그렇지만 복음의 진리에 반응한다면 그것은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의해 죄의 가책을 받은 사람 중에는 복음의 진리가 매우 어리석은 것처럼 생각이 되어서 결국 복음에 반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자신의 마음을 재촉하여서 반응을 한다면 그는 그 즉시 살아나게 되고요. 남은 모든 삶은 살아 존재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참으로 사는 순간은 온 마음을 다해 반응할 때입니다. 무엇에 대해서요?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은 매일매일 복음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 기도를 드리는 이 이유가 뭐죠? 복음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반응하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임했을 때 그 진리에 여러분 반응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 진리는 그냥 떠내려가게 됩니다. 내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런 하나의 시간만 허비하는 복음이 그렇게 떠내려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적으로 반응을 보이지 않더라도요, 우리의 의지로 그 결단을 잉크와 피로 기록해 두십시오. 아무리 연약한 성도라도 반응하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되면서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계속해서 그렇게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후퇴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대로 살려고 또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쓰러집니다. 떠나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런 것들이 계속 계속 우리는 반복되면서 더 이상 이러한 반복이 필요 없을 때까지 되풀이 되풀이 또 하다가 우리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이죠.
우리는 구속의 주님이 주시는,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다시 깨끗해져야 하고 또 주님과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주님이 오라 하는 말씀을 주님과 관계를 맺자 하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오라고 팔 벌려 기다리십니다. 그 말은 너와 내가 관계를 맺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관계를 맺자는 것은 우리 결혼한 사람들은 압니다. 신랑과 신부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그런 말이죠. 안다는 말과 같습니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끝까지 버티면서 하지 않는 것은 주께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오는 자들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의 생명이 초자연적으로 그들에게 즉각 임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력, 뭐죠? 육체와 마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육체와 마귀가 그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저와 여러분이 복음에 반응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복음에 반응하는 그것 때문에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반응이, 여러분의 그 반응이 하나님과 그분의 구속의 능력에 연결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반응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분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능력에 연결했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적 마귀, 육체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 가지고 우리는 복음의 진리에 반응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도전과 결단을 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진리에 반응함으로 우리는 변화되었고 그 변화는 계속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탄의 방해, 나의 육체적인 방해에도 불구하고 계속 계속 우리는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뒤로 물러가고 후퇴하는 것 같지만은 다시 도전하고 다시 반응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성화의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가 성숙하게 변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입니다. 안 가겠다고 하나님과 가까이 오라는데 가지 않겠다고 버티지 말고 그냥 순응하십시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 주님이 부르시면 반응하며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복음으로 우리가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가지고 예비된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 미국과 대한민국의 정치와 교회에 주님의 초자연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세우신 목회자들을 깨워주시옵소서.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영적, 육적 건강으로 어려운 사탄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뭐라고요? 바로 그분의 구속의 능력에 우리가 반응할 때 그분의 구속의 능력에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도 예심 가족들 한 분 한 분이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변화된 것처럼 변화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우리도 나를 변화시킨 그 복음을 가지고 예비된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라 하셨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예심 가족들, 또 말씀을 함께하며 이 아침 기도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 요즘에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는 것이 이 미국의 정치 현실입니다. 또 대한민국의 정치입니다. 또 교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공동체가 무너짐으로 인해서 정말 세상에 있는 가정도 국가도 하나님을 적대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넘지 말아야 될 그런 죄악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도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오늘날 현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 목회자들을 하나님 깨워주시옵소서. 정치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을 주님 깨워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성도라 부름받는 그리스도인들을 깨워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육적 건강으로 어려운 사탄의 유혹에서 헤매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심 가족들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오늘 말씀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는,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는, 복음의 진리에 반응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육신이 연약하여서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육신의 건강을 허락하셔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또한 영적으로 연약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믿음을 반석 위에 세워주셔서 세상이 어떠한 어려움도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